아씨, 나는 왜 칠 번하고 드라이버하고 거리가 왜 다 똑같지? 팔 번도 똑같아. 피칭도. 아, 남들은 다 다르다고 하는데 나는 왜 그런 거야? 거리가 왜 다 똑같지? 아, 팔 번 피칭이 같을 필요는 없잖아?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도 거리 늘려야 되는데. 몸통 스윙을 하면 좀 늘어나려나? 몸통 스윙 누가 좀 알려주셈? 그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지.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알려주셈? 알려주셈? 그 이유 좀 알려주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들 중에, 초보가 아닌 사람도 그렇지만 이상하게 내가 칠 번 아이언부터 시작해서 팔 번, 구 번 피칭, 뭐 심하게는 샌드웨지, 그 다음에 우드, 드라이버까지, 뭐 적게는 우드가 드라이버보다 더 나간다든가, 아니면 오 번 아이언이 칠 번 아이언이랑 비슷하게 나간다든가, 이 클럽마다 격차가 없는 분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 비거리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왜 하필이면 클럽은 열두 개에서 열네 개를 들고 다니는데 그 클럽이 다 같은 거리가 나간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다 조금씩 십 미터씩 차이가 나야 뭔가 이게 얘기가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연습 방법이나 이런 것보다는 약간 원리를 알고 나서, 아, 내가 이거를 잘못하고 있었구나, 요거만 캐치, 캐치가 가능하시다면 충분히 연습을 통해서 각각의 거리를 십 미터씩 벌리는데, 벌려놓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약간 이론 비슷한 아주 쉽게 설명하는 이론을 설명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카톡방에서 단톡방, 아, 굿샷김프로라고 치시면은 단톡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밴드도 있습니다. 거기에 가입하셔가지고, 어, 많은 얘기를 나누시고, 그렇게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뭔가 올려놓으면, 어, 많은 분들이 대답해 주시니까 골프에 관한 이야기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요 밑에 링크 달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지 그런 거 출발할게요. 고고고! 많은 연습 도구들이 있지만 제가 볼 땐 스윙볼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하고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러면 제가, 어, 다른 설명을 하기 전에 이런 어떤 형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위쪽에 있는 게 긴 아이언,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게 중간 클럽. 그러니까 길이가 긴 거는 저 위쪽에 있는 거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길이가 짧은 클럽, 조금씩 짧아지는 클럽은 밑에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죠. 자, 볼이 볼이 지금 저기 오렌지색 볼을 제가 하나 갖다 놨는데 스윙을 한다고 볼게요. 스윙을 해서 여기서부터 스윙을 하는데 똑같은 길이로 요렇게, 아이고, 똑같은 길이로 준비되어 있는 클럽을 이렇게 휘두르면 이, 이 정도에서 만약에 출발한다고 할게요. 백스윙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중간 클럽은 당연히 밑에 있을 것이고 긴 클럽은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요 제가 돌리고 있는 이 위치에서 별 고정 없이 이렇게 돌린다고 하면 긴 아이언이라고 써 있는 이, 이 포지션이 이 포지션보다 당연히 움직이는 거리가 훨씬 더 길잖아요. 그죠? 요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길죠. 그렇기 때문에 긴 아이언이라고 써져 있는 지점은 당연히 스윙하는 와중에 중간 클럽이라고 써져 있는 것보다 더 빨리 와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긴 거리를 빨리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물리 시간에 배운 F는 엠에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보면 에너지는 전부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거나 아니면 속도에 비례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당연히 에너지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긴 아이언으로 우리가 휘둘렀을 때 속도가 빠르니까 당연히 더 멀리 나가야 정상이겠죠. 근데 우리가 왜 더 멀리 안 나가느냐? 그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자, 위로 올려볼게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이 손을 잡고 있는 이 부분. 손을 잡고 있는 이 부분이 지금처럼 이 고정되어 있는 시점에서, 야! 고정되어 있는 시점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당연히 긴 아이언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더 빨리 가야 되지만, 평상시 초보들이나 거리가 많이 안 나가시는 분들은 이 자체가 이렇게 움직여 버리니까 긴 아이언이라고 써져 있는 것이 당연히 중간 클럽보다 더 늦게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더 느리다는 얘기죠. 원래대로라면 요렇게 와야 될 클럽이 손의 동작이나 몸의 잘못된 동작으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저 끄트머리가 늦게 움직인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 위치가, 이 위치가 고정이 되어 있고 그대로만 올 수 있다면 당연히 긴 클럽이 멀리 나가는데, 이 위치가 고정이 안 돼 있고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인다든가 이러면 당연히 어, 클럽의 거리가 긴 클럽이 똑같이 나가거나 오히려 볼을 잘 못 맞추니까 당연히 더 덜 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laughs> 제가 왜 클럽을 안 들고 있고 얘를 들고 있냐? 방금 얘기했던 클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여야 좋은 움직임인지 아셨죠? 그걸 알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볼을 치거나 연습을 할 때 그걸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어 이렇게 서 있을 때 어드레스를 하잖아요. 그럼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오른쪽 힙, 뭐 왼쪽 힙, 그러니까 몸통이라고 봐요. 몸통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겠죠. 이 사각형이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손이 이 사각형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볼을 치는 중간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지금 어드레스 이렇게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백스윙을 했을 때도 이 사각형이 항상 몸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스윙을 할 때 손이 이 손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벗어나면, 벗어나서 제 위치에 오면 되는데 제 위치에 올 가능성이 어 아주 맛 좋은 타이밍에 올 수 있는 그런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보통 여자분들은 이렇게 밖으로 빠지거나 이 팔꿈치가 밖으로 빠지면서, 남자분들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밖으로 빠지면서 또 치게 되니까 그런 분들은 제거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부터 시작해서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그 다음에 다시 백스윙 top에서 볼을 칠 때, 그 다음에 다시 백스윙 top에서 볼을 치고 피니쉬를 할 때도 항상 이 사각형 안에 손이 있어야 됩니다. 손이. 손이라고 말하긴 좀 그거한데 팔꿈치나 이런 것들이 전부 이 안에 이렇게 있어줘야 돼요. 잘못하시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는 이렇게 하고 있지만 백스윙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사각형 안에 밖으로 나가고, 그죠? 몸통은 여기 있는데 손은 여기 있고, 볼을 치는 순간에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고, 몸통은 여기 있는데 여기 있고, 볼을 치고 나서도 몸통은 여기 있는데 손이 여기 있다거나 아니면 몸통은 다 들어왔는데 손이 늦게 간다거나 이런 현상이 오기 때문에 볼을 쳐도 세게 나가지 않고 비거리가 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 어드레스 아까 얘기했던 사각형 안에 손이 있고, 그죠? 백스윙을 올렸을 때, 백스윙을 올렸을 때도 내 몸통의 사각형 안에 손이 있고, 이렇게 나가면 되게 타이밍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죠. 원활한 힘도 쓰기도 힘들고 손으로 먼저 치게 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거든요. 내 몸이, 이 손이 잡고 있는 손이나 팔꿈치가 힘의 원동력이 되는 부분이 몸통 밖으로 나가는 분들, 항상 이 안쪽에 있는 게 힘쓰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임펙트 하는 부분에서도 이렇게 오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힙, 왼쪽 힙, 요 안으로 같이 들어와야, 들어와야 볼을 치기가 쉬운 것이고, 볼을 치고 나서도 이 사각형 안에 모든 힘의 원동력이 이 사각형 안에 있어야지, 여기 있다든가 여기 있다든가 이러면은 파워를 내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연습을 하시거나 운동을 하실 때 어떤 이미지를 계속 갖냐면, 아, 이, 이거는 그 전에도 굉장히 많이 알려드린 거예요. 아, 내 몸은 항상 이 안에서만 움직이는구나. 이 안에서만 움직여야 되겠구나. 손이 멋대로 움직이거나 몸이 멋대로 움직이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항상 이 안에서만 움직여야 되겠구나. 이런 이미지를 갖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렇게 치기는 힘들지만 일반적으로 여자분들 중에 힘이 좀 떨어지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 치죠. 남자분들도 물론 많아요. 이렇게 빼가지고 손으로 빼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손으로 빼서 이렇게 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우드네? 아니, 영상을 찍다가 <laughs> 이거 허리띠가 빠진 건 처음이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무튼 계속 이어서 이 스윙 자체가 너무 이 뒤로 빠지셔서 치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치게 되면 세게 칠 수가 없어요. 일단 세게 칠 수가 없어. 지금 당장은 힘이 적고 힘이 작고 힘을 못 쓰니까 이렇게 치면 조금이라도 멀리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 이런 식으로 치면요, 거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 거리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윙이 항상 내 몸 앞에서 움직이게, 물론 제가 이런 형태를 자꾸 하는 건 이 형태를 이 몸 앞에서 움직이라고 하는 거지 실제로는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누워 있겠죠. 스윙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항상 내 몸 앞에서, 내 몸 앞에서. 프로들이야 늦게 와서 여기서 치지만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똑같이 몸 앞에 오게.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그냥 쉽게 어드레스 하시고 돌고 스윙, 돌고 스윙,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하실 때 연습장 오셔가지고 그냥 막 오자마자 치지 마시고 그냥 이런 형태로 자꾸 몸통 스윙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야 각각의 거리별로, 각각의 클럽별로 거리도 달라지고 거리도 많이 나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항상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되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항상 거울을 보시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찍으셔서 이 백스윙 top을 항상 만드세요. 만들어서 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자꾸 피세요. 스트레칭을 해서 오른손으로 자꾸 밀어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칠 때 진짜 이렇게 밀어서 치려고 하지 마시고 스윙을 하시기 전에 스트레칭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팔을 자꾸 떨어뜨려 내서 내 등 근육을 좀 이렇게 쭉 늘려놓는 그런 스트레칭을 좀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게 잘 안 돼. 그러면 예전에 알려드린 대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치는 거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냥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손만 올려서 그대로 손만 올려서 정중앙이 아니라 내 오른쪽 귀 쪽에다 대고 살짝 비틀어 놓고 몸 돌리고, 몸 돌리면 어떻게 되죠? 몸으로 돌리니까 당연히 팔이 떨어지겠죠. 팔로 돌리니까 팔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세게 못 치더라도 이런 식으로 자꾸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몸통 스윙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연습은 정말 무슨 뭐 입이 아파요. 계속 얘기하기가. 그러니까 자꾸 만약에 클럽도 없다 그럼 이렇게라도 연습하세요. 뭐 짝대기 하나 잡고 요만한 짝대기를 잡는 거야. 아, 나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좀 더 벌려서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꼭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지금 레슨해 드린 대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항상 이 몸 안쪽에서만, 이 몸 안쪽에서만 움직이게 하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연습장에 오셔가지고 그냥 무조건 막 볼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무조건 스트레칭을 한 최소 오 분만이라도 하세요. 오 분 정도라도 하시고, 내가 자꾸 이렇게 몸에 붙는 것도 좀 떨어뜨리고 몸을 좀 충분히 해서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것이 어, 충분히 몸통 스윙을 할 수 있는 원인이 되고 어, 비결이 되고, 그 다음에 비거리를 많이 늘릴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니까 꼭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아까 알려드렸던 거 몸 안에서만 이렇게 돌아야 된다는 것만 딱 생각하시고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카카오톡 그 단톡방이랑 그 라이브 방송할 때, 아, 저 이것 때문에 거리 많이 늘었어요, 잘 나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즐거운 소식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김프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김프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